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2017년 마지막 날이자 주일입니다. 2017년도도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요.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되돌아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린 시간이 아쉽기도 하고, 또 그 시간이 이 세상 시간으로는 또 한 해가 흐른 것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그 1년이라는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으로는 그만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더 가까워졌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또 한 해를 보내면서, 아니 조금 더 가까워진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올해의 이 마지막 날 우리가 살아온 우리의 영적인 삶을 되돌아볼 때 우리는 올 한 해 무엇을 남겼고 또 얼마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성숙해졌습니까? 날마다 더 가까워오는 예수님의 재림에 우리는 우리의 관심과 생각을 어디에 두고 살아오셨습니까? 분명 우리의 관심과 생각은 세상이나 내 것에 두지 않아야 하고 하나님의 것에 두어야 했는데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알려고 하며 좀 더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려 한 모습이 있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인디언들의 속담에 너무 빨리 걸으면 영혼을 놓칠 수 있다는 속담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간들 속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한지를 늘 살피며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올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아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며 또 어떤 결단으로 한 해를 시작해야 할 것인지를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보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이 한 해의 마지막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말씀이라 생각하는데, 오늘 말씀도 어떤 면에서 마지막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마지막이 기다린다고 할 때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는 일을 말합니다. 우리 인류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18절로 19절을 통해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다시 사실 것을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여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마지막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죽음은 끝을 말한다는 겁니다. 물론 믿음을 가진 우리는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음을 고백하기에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 사건을 언급하셨다는 것은 이 십자가가 의미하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그 마지막을 생각하라고 하는 의도에서였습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인한 그 마지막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겠습니까? 십자가라고 하는 죽음 앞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에 관심을 두어야 하겠습니까? 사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과의 작별을 의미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이별에도 관심을 가져야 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저는 이 십자가 사건이 이 제자들에게 참 많은 고민을 하게 했던 그런 말씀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말씀하셨는지에서부터 십자가가 주는 의미를 되새기며 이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그 안타까운 현실에 예수님에 대한 그 연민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십자가로 인해 제자들은 얼마든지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었으리라는 겁니다. 십자가가 주는 의미를 되새기면서 그 십자가와 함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도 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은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십자가 사건이 갖는 의미를 항상 묵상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십자가로 인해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셨듯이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십자가로 인해 예수님만을 따르겠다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3장 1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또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말씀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하시고 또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있듯이 우리는 늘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로 인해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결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십자가로 인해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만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 사건을 언급하신 이유가 그렇게 십자가가 주는 의미를 되새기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결단이었지만 제자들의 반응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20절은 보십시오. 그때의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여기 그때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언급하신 그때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십자가 사건을 언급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는 뭔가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이 그 어머니를 예수님께 모셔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21절을 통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의 두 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야고보와 요한을 위해서 주의 나라가 이를 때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왜 이런 요구를 하고 있겠습니까? 왜 그 아들들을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세워달라는 요구를 하겠습니까? 이것은 아직도 그들이 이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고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십자가를 말씀하셨는지 그 이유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동일하게 기록한 누가복음은 18장 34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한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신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고 십자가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알려고 하지 않을 때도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수님의 죽음에 무슨 뜻이 있는지, 어쩌면 지식적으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모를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식은 지식일 뿐이고 지식으로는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13장 12절을 통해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때로 우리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언하는 능력이 있을 수도 있고 모든 비밀을 깨달아 아는 지식도 있을 수 있으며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모든 것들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할 뿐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온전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가진 그 모든 지식, 그 모든 능력으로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식 너머의 것을 보아야 하고 지식이 가져다 주지 못하는 영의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 제2차 대전 당시 폴란드에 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한 벽에 어떤 한 분이 이런 시를 썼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 304장 3절의 가사이기도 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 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이 영의 세계라는 것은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는 세계임을 가르쳐주는 고백이 아닐까 하는데, 이 죽음과도 같은 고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찬송한다는 것은 이미 이 지식의 한계를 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의미하는 참된 뜻을 진정으로 깨닫지 못한다면 이런 찬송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런 고난의 수용소에서 그의 자녀들이 때로 생체 실험실로, 때로 죽음의 현장으로 향해 갈 때 이 샬롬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평강을 빌어주기도 한 것인데요. 우리 인간의 생각 너머에 있는 영의 세계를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십자가가 의미하는 진정한 뜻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참된 이유를 알아야 하고, 죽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그 뜻을 알아야 합니다. 왜 십자가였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보십시오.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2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예수님은 그들에게 물으시기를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무언가를 가지려 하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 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상 왕국을 이루는 일이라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쿠데타나 정변쯤으로 생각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두 아들을 새로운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하거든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세워달라 요구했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는 세상 왕국에 대한 통치가 아니라 오히려 희생이라고 하십니다. 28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낮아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려놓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누어 주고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희생이 십자가라는 것을 가르치신 겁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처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열매를 위한 희생이지 영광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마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순교자이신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잘 죽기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의 아들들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세워달라는 요구를 했듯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렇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낮아지는 것이요, 섬김이며 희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십자가 사건이 가르치는 것은 희생입니다. 낮아지는 삶이고 섬기는 삶입니다. 자신을 내어주는 삶을 통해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에게 그것을 가르치신 겁니다. 그리고는 또 다른 제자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치게 되는데요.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의 두 아들을 위해 주의 좌우편에 자리를 요구하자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이 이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 분을 내게 되고, 그때 예수님은 이 십자가가 권세나 높아짐이 아니라 섬김이요 희생이라는 것을 가르치신 겁니다. 25절 말씀은 보십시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 이 제자들도 사실은 이 자리에 대한 욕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2장을 보면 24절 이하의 말씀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큰지를 이렇게 다투었다는 그런 말씀을 기록도 하듯이 야고보와 요한 이외에 다른 제자들도 이 자리에 대한 욕심들이 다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제자들을 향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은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어라고 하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은 권세나 높아짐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낮아짐이요 희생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그것입니다. 낮아짐입니다. 우리 자신을 내려놓는 일이고 예수님께서 마신 고난의 잔을 함께 마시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낮아짐이며 희생이요 섬김입니다. 십자가는 쟁취나 이 높아짐이 아니라 섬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잘 죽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섬기는 자요, 자신을 희생하는 자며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내려놓는 자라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마지막 주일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올 한 해 우리가 얼마나 섬기는 자의 사명을 감당했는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얼마나 우리 자신을 희생했고 올 한 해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나 자신을 내려놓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당신께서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일도 만왕의 왕이신 그 왕좌를 내려놓는 일이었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일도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섬김의 삶이셨듯이 오늘 우리는 얼마나 그 섬김의 본을 따라 살아왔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을 분별하여 그 뜻을 이루어 드렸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함께 지겠다는 고백은 하지만 누군가 그 일을 알아주기를 원하고 그 일에 대한 대가를 바라며 그 일에 우리 자신이 나타나기를 원했던 것은 아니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사 중에 이 번제라고 하는 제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 번제라는 제사는 자신의 몸을 불태우는 제사인데요, 자신의 몸을 다 태워 연기가 되어 그 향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제사입니다.
오늘 우리의 섬김은 이 번제처럼 섬김 그 자체만으로 사명을 다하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번제로서 우리 자신을 태우기까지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섬기는 자로서 우리를 불태워서 교회를 섬기고 우리를 불태워 희생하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일이 올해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일이고, 바로 그 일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야 할 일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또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한 해가 저문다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는 뜻인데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보실 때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물론 다시 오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 하반절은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은 다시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때 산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보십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들을 보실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기 위해 오셨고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 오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그것을 요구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권세나 우리가 가진 물질이나 지위나 자랑거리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얼마만큼 섬기고 얼마만큼 헌신하며 얼마만큼 희생했는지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을 내려놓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삶을 사십시오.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로 희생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해의 마지막 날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의미를 더 잘 분별하여 이 내년에는 그 마음으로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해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